점점 추위보다 따뜻함을 많이 느끼는 이 계절. 그러나 아직 추위를 많이 느끼게 하는 곳이 바로 강원도다. 강원 지역에서 가장 중요한 운송수단이 바로 철도. 과거 우리나라 경제의 중요한 축을 담당한 영동선. 그러나 수십 년이 흐른 지금은 낭만을 싣고 달리는 노선이 영동선이다. 경상북도 영주와 철암을 잇는다 하여 붙여졌던 영동선의 옛 이름 영암선. 해방 후 우리 손으로 만든 최초의 노선인 영암선은 1963년 5월 27일 지금의 영동선이 되었다. 연탄이 난방 원료였던 시대, 서울을 비롯한 전국 각지로 무연탄을 실어 날랐던 기특한 영동선. 영동선 개통과 함께 1950년에서 1970년대까지 수많은 국민들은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었다. 길이 뚫리고 철도가 개통된다는 것은 그 지역의 경제가 활성화한다는 것을 말한다. 태백산맥을 지나는 영동선으로 인해 태백, 삼척 일대에는 큰 변화가 생겼다. 1980년대 인구 10만 명이 넘었던 이곳. 아직도 많은 사람들은 태백하면 석탄 산업을 떠올릴 정도로 석탄과는 뗄 수 없는 인연을 맺고 있는 곳이 이곳이다. 태백시에 위치한 백산역. 언뜻 보기에 마치 조그마한 펜션을 연상하게 하는 이 역은 1959년 12월 영업을 시작하여 1998년 역사를 새롭게 단장 지금의 모습이 되었다. 백산역은 태백선의 종착역이자 영동선과 태백선이 만나는 곳이다. 지금은 우리나라의 주요 산업선이 분기되는 역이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조용하고 평온한 모습. 봄을 기다리는 3월의 끝자락이라고 하기엔 조금 쓸쓸한 겨울 풍경들이 마음을 애잔하게 한다.
옛날에 여도 무연탄 싣고 여기 다 취급했거든요. 다 취급했어. 근데 지금은 이제 뭐 워낙 사람이 워낙 줄다 보니까 이제 여기 취급도 안 하고 화물 취급도 지고. 좀.
비록 지금은 열차가 서지 않지만 분기역이라는 큰 자부심 하나로 백산역은 그때 그 영광의 순간들을 추억하며 묵묵히 그 자리에서 자신의 역할을 해내고 있다. 백산역을 지나면 동백산역이 보인다. 1975년 당시 영업을 시작했을 때에는 태백 신호장으로 불렸고 1984년 12월 동백산 신호장으로 역명이 바뀌었다. 보통역이 된 것은 1988년 12월.
영동선과 태백선을 연결해주는 태백 삼각산을 끼고 있어 열차 운전 취급에 매우 중요한 위치를 지니고 있는 동백산역. 지금은 비록 허름한 컨테이너로 있지만 얼마 후 대한민국에서 가장 긴 철도 터널이 될 소란 터널이 완공되면 동백산역은 2007년 이후 아주 오랜만에 고객들과 마주하게 된다. 한때 광부들로 북적북적했던 탄광도시 태백. 그 시절의 추억, 흔적이 잘 남아있는 마을이 지금은 태백 벽화마을로 불리는 이곳 남부마을이다. 1970년까지만 해도 광부 4천여 명이 살았던 대규모 광산 사택촌이었던 남부마을. 마을은 그 시절을 잊지 않으려는 귀한 손길들로 알록달록 고운 옷을 입었다. 탄광마을의 애환을 담은 벽화들이 가득한 담벼락들. 이곳저곳 구경하다 보니 재미난 벽화들이 눈길을 사로잡는다. 입에 10,000원짜리 지폐를 물고 있는 이 강아지 벽화. 탄광 경기가 좋았던 그 시절 개도 10,000원짜리를 물고 다녔다라는 이야기를 실감나게 한다. 그 시절엔 그렇게나 사람들이 많았는데 지금은 참 많이 달라진 풍경들. 역시 변치 않는 영원한 것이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사라지는 모든 것들을 그리워하고 그 추억의 힘으로 오늘을 살아가는 것일 것이다. 열차는 이제 차창밖 무채색 풍경을 지나 통리역에 도착한다. 태백시에서 가장 동쪽, 갈색 벽돌로 단아하게 지어진 통리역. 1936년 일제강점기에 만들어진 이 역은 다른 역들과 마찬가지로 석탄 수송을 위해 생겨났다. 이곳 지명인 통리는 골짜기 지형이 소의 여물통같이 생겼다 하여 지어진 이름이라고. 서해안에서 동해안으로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험준한 고갯길을 넘어야 하는데 철도 역시 예외가 아니었다.
통리역은 무연탄도 하루에 한 40량 정도 좀 싣고 있는데 없어지면 그 기능이 좀 동백산으로 이관됩니다. 동백산하고 도계 간에 소란터널이 완공되면은 올 한 7월 초면 아마 통리역이 모든 업무가 동백산으로 이관될 것입니다.
처음부터 석탄 수송을 위해 지어진 통리역. 다른 역들에 비하면 이용하는 고객들이 그리 많지는 않지만 열차는 언제나 다른 교통수단이 접근하기 어려운 산간벽지 오지를 오가며 수많은 이들의 발이 되어주고 있다. 참으로 특별하고 고마운 존재가 아닐 수 없다. 그러나 그 시절의 열차는 고도차를 극복하지 못해 힘차게 달리질 못했다. 바로 지금은 사라지고 없는 인클라인, 즉 강삭철도를 통해야 가능했다. 강삭철도라 불리는 이 시설은 영동선 초창기에 통리역과 신포리역을 이어주던 특수 철도 시설이다. 당시는 고도차로 인해 신포리역에 기차가 도착하면 모든 고객은 다 내려서 이곳 통리역까지 걸어 올라와야 했고, 통리역에서 출발하는 기차로 바꿔 타야 했다. 짐을 실은 화차의 경우엔 굵은 강철선을 이용해 이곳까지 끌려 올라와야 했다. 당시에 인클라인을 따라 승객들 짐을 운반해주는 지게꾼들도 많이 있었다.
그 아이들이랑 그 말이야 손님들이 와서 그 하는데 아들은 지금 그게 지게조합이 있어가지고 지게조합이랑 있어가지고 전부 지게를 나눴어요. 아이들도 지게다 태워 다니고 그랬어요.
1963년 1회 1량씩밖에 수송을 못하는 강삭철도 대신 대량 수송을 위해 강삭철도가 없어지고 그곳에 우리나라에 하나밖에 없는 독특한 철도가 생기게 된다. 바로 스위치백 구간이다. 경사가 너무 급해 열차가 고개를 한 번에 넘을 수 없어 산자락을 지그재그로 오르고 내려가는 것을 말하는 스위치백. 통리역에서 도계역까지를 통리재라 부르는데 스위치백은 이곳 통리재를 넘어 신포리역 다음인 흥전역에서 나한정역까지다. 흥전역과 나한정역에서 기차는 뒤로 후진해 각각의 역으로 향하게 된다. 얼마나 험하기에 이런 산악철도가 생겼을까? 직선거리로 보면 6.5km로 얼마 되지 않지만 해발 250m의 도계역과 680m의 통리역 간의 고도차를 극복하기 위해 내리막길이 무려 16.5km의 길이로 이어져 있는 철길. 이 길을 가기 위한 최선의 방법이 스위치백이다. 살얼음판을 걷는 듯 조심조심 천천히 내려가는 열차. 열차는 저 아래 내리막길까지 어떻게 내려갈까?